예, 반갑습니다. 꿈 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해몽 심리상담사가 좋은 점 삼, 사 탄으로 꿈의 제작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세요.
선생님, 꿈을 어떻게 제작을 또 하는 방법이 있나요?
생각을 하게 되면은 꿈이 나오죠.
예, 예. 예, 예.
어린애들이 그 여행을 가거나 소풍을 갈 때 어떻습니까? 한 달 전부터 뭘 생각하고 있죠.
네네.
간절히 생각하게 되면은 이것이 꿈이 나오죠.
네네.
아, 이것을 우리는 숙성의 원리하고 똑같습니다. 우리가 밥을 하거나 안 그러면 장을 이렇게 그 숙성시키거나 김치 그 숙성시킬 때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예.
냄새 나죠?
그렇죠.
냄새 나기 때문에 술 양조하는 방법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술을 할 때는 누룩이라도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단술을 할 때는 질금을 넣고 하듯이 우리 생각을 머릿속에, 생각을 머릿속에 집어넣으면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예.
숙성이 되면은 생각이 간절할 때는 꿈이 나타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것은 주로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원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간절히 생각, 그리고 우리가 어떤 사람 보면 되게 불안한 사람 있잖아요.
예, 예.
불안한 사람 흉몽을 꾸지 않습니까? 그것이 제작된다는 증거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꿈을 우리가 무슨 가정에 문제가 있으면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보면은 이렇게 이제 꿈이 제작이 된다는 그런 제작법이네요.
예. 예. 그렇죠. 우리가 고민을 해도 꿈이 나오고, 그 좋은 생각을 해도 꿈이 나옵니다. 숙성이 되면.
아, 그럼 있잖아요.
예.
우리가 이제 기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기독교든 불교든.
예, 예.
그래, 기도처나 뭐야, 직접 기도하는 것이 낫나. 안 그러면 남이 대신 기도하는 가운데도 가장 좋은 꿈 제작법도 있나요?
예. 우리가 이제 기도, 우리가 이제 기도를 할 때 만약에 자기 집에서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집에서 하는 경우가 좋냐?
예,
안 그러면 사찰이라든지 뭐 교회 예배당이라든지 뭐 이런 쪽이 하는 게 좋냐?
예, 예.
또 안 그러면은 직접 기도하는 게 좋냐? 또 남이 대신 기도하는 게 좋냐?
예.
이렇게 다양하게 물으셨네요.
네네.
이렇게 했을 때 이게 꿈 제작이 어떠냐 할 때, 기도처라는 것은 가정과 우리가 어떤 그 뭐 사찰이라든지 뭐 교회당이라든지 이렇게 하는 데 있잖아요.
예, 예. 네네.
우리가 일반 불교 신도들에게 물어보면 이렇습니다. 절에 왜 가서 기도를 하느냐고 이렇게 물어보면요, 자기 집에서는 그 기도가 잘 안 된답니다.
네.
뭐 사찰, 사찰에 가면은 뭐 불보살님들이 이렇게 계시고 하면은 조금 엄숙해지잖아요.
예, 예.
엄숙해지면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자기 자세가 좀 달라지죠.
그렇죠.
집에서 공부 잘한다는데 일요일날 공부 잘하는데 학교 가면 정신 차려지죠.
예, 예.
잘하든 못하든 선생 시간에 뭐 떠들 수도 없고 있잖아요.
예, 예.
집중을 하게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주의가 집중이 되기 때문에 기도가 아무래도 기도처 기도하듯이 그런 것이 낫고요.
음, 네네.
직접 기도라는 것은 또 자기 자신이 또 이것이 집, 기도를 잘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예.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집에서 직접 기도를 하는 것도 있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남이 대신하는 기도 있죠. 뭐 이런 거는 우리나라 부모들 잘 하잖아요.
그, 예, 예. 예, 예.
어, 수능 치기 전에 뭐 갓바에 가서 이렇게 <laughs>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기도를 많이 하는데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그 꿈 제작법이라는 것은 있죠.
네네. 네네.
자기가 직접 기도를 하는 게 제일이죠. 자기가 직접 하는데 뭐 어떤 경우는 집에서 기도하는 것도 있고 어, 사찰에 가서 한다든지 기도처에 안 그러면은 뭐 어디 예배당에 가는 경우도 있는데 기도가 그 아주 그 완숙하게 잘 되는 사람은 집에서도 기도가 가능하고요.
아, 예, 예. 네네. 네네.
안 그러면 좀 집중 안 되는 사람 있죠.
네네.
그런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기도처를 간다든지 안 그러면 조상 묘토를 간다든지 또 이렇게 성인들이 이 그 어떤 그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위패가 모셔진 곳이라든지 그런 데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음, 네. 예.
그것은 자기가 해보고 잘 맞는 것이 꿈 제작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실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예를 들어 조상 묘토에 갔다 오거나 안 그러면 왕릉에 갔다 오거나 안 그러면 교회에 갔다 오거나 안 그러면 사찰에 갔다 왔을 때 꿈을 어디에 잘 꾸는지를 확인하게 되면은 잘 꾸는 데 집중하는 게 좋겠죠.
음, 음. 아. 아, 진짜 이렇게 왜 말, 어, 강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 이렇게 공감이 가네요.
예,
이게 기도도 이제 본인이 하는 게 더 좋고, 또 예를 들어서 여기저기 기도를 해보고 집에서 기도를 하는데도 꿈이 제작이 잘 나오면은 집에서 해도 되고, 안 그러면 교회 다니는 사람은 교회 가서 해도 된지, 그렇다는 말씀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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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자기 자신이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죠.
예. 예, 그러면 있잖아요.
예.
대신 꿈을 제작할 수도 있나요?
있죠. 왜 그러냐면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아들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와이프라든지 뭐 부모도 해당합니다만은 병이 들었을 때 있죠.
어, 네네.
병이 들었을 때 병이 뭐 병원에서도 못 고친다는 뭐 포기한 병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주로 뭐 암 종류가 많을 거겠지만 그런데 도저히 그건 불가능하잖아요.
예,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 아들 같으면 자기가 꼭 살려야 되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런 경우에는 계속 있잖아요.
예예.
계속 기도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좀 무식하고 막무가내지만은 살려야 되겠다는 간절심이 있지 않습니까?
예예.
우리 그 살려야 되겠다는 간절심, 성공하겠다는 간절심은 하늘도 울리거든요.
예예.
계속 그렇게 하면 뭐 됩니까? 우리가 이것이 그 꿈으로 제작이 돼 가지고 고치는 법이 나옵니다. 그 어떤 사람이 뭐 자꾸 이제는 도저히 그 몸이 이제는 암 종양이 있어 가지고 도저히 안 돼가 이제 죽는 그 길밖에 없대요.
음. 네네.
뭐 한 달 남았다고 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뭐 어떤 사람이 사찰에 가가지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뭐 관세음보살 이렇게 살려달라고 있잖아요.
예예.
계속 이제 어차피 한 달 후에 죽을 거니까 그 죽는 법 뭐 아까울 거 없잖아요.
음. 예예.
계속 그 절을 하고 했더니만 있잖아요.
예예.
나중에 종양이 전부 다 허물어졌다는 말이 있습니다.
<gasps> 아.
이거는 왜냐면은 자꾸 절을 하면 어떻습니까? 온열 효과가 와요, 안 와요?
오지요.
그리고 마음도 그 아주 그 지금 정신이 집중이 돼가 있잖아요.
네네.
한 달 후에 죽으니까 몸 아낄 게 뭐 있습니까? 그죠?
예예.
그래가 나았다는 말도 있거든요. 그 마찬가지로 아들 뭐 수능도 뭐 하루 며칠간 일주일 백일 기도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완전히 쟤를 그냥 시험에 뭐 단순하게 합격한다고 해달라고 하는 기도는 좀 도둑놈 기도거든요.
오. 예예. 예예. 예예.
근데 제가 장차 어떻게 나가면 성공할 수 있나 그런 그거는 순수한 기도잖아요.
네네.
그런 것을 하게 되면은 대신 제작이 가능하죠.
아, 그러면 이제 또 서- 선생님 있잖아요.
예,
우리가 이제 이렇게 사람, 가정주부들이 보면 좀 영감이 좀 있다고도 하거든요.
그렇죠.
그 영감하고 이렇게 직관력이라고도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그 꿈 제작의 차이는 어떻게 비교되나요? 꿈?
그 직관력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네네.
그런 사람들이 보통 보면은 이렇게 영감과 직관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네.
있는데 그 약간 영적인 그, 그걸 갖고 있는 사람은 영감.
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교회 잘 나온다. 뭐 사찰에 기도를 잘하는 사람들은 영감이 좀 있어요. 있고 스님들이라든지 어떤 목사 뭐 그 신부들은 영감이 좀 있거든요.
네네. 예예.
근데 직관이라는 것은 일반 주부들이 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뭐 남편이 어떻게 했다 하면 저 양반 어디 갔다 왔는 거 아닌가? 그거 이렇게 <laughs> 딱 잡아내는 거 있잖아요.
어, <laughs> 예예. <laughs>
직관. 근데 꿈 제작의 차이는 그 직관이라는 것은 겉에 보는 관상 정도고 이거 느끼는 그 순간적인 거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나 그거는 미래를 알 수는 없어요. 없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직관을 갖고 있는 사람 주로 경험에 의해 가지고 있잖아요.
예예.
우리가 그 농사꾼은 농사 경험이라든지 학문하는 사람은 학문의 경험이라든지 안 그러면 뭐 식당을 하는 사람은 밥하는 데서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양념을 뭐 였는 것 같다. 뭐 이렇게 하는 걸 딱 알아채리는 게 있죠. 저 사람 나를 속이는 것 같다.
네네. 음.
이런 정도는 직관력이고요.
네네.
꿈 제작이라는 것은 깊은 미래의 어떤 운명을 알아내는 거기 때문에 꿈 제작 차이는 훨씬 미래지향적이고 있잖아요.
음.
또 논리적이고 과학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이게 정밀도가 아주 높다는 그런 얘기네요.
그렇죠. 훨씬 게임이 안 되죠. 직관력 가지고는.
아, 그러면 이제 또 한 가지 꿈 제작법으로 꿈을 만들어질 때 그래요.
예. 예. 예.
좀 믿을 수가 있나요?
우리가 그 자기 눈이, 그 눈을 가지고 본다는 걸 믿나요?
뭐, 직접 봐야 이제 믿죠.
아니, 자기 눈으로 가지고 사물을 본다는 걸 믿느냐 이 말입니다. 소를 봤을 때 그 소라고 믿습니까?
예, 예. 소라 하면은 믿죠.
자기 아들 보고 아들이라고 믿습니까?
예, 예.
왜 믿어요?
아들이 봤으니까요. 제가 내 눈으로 확인되니까.
자기가 꿨으니까 자기가 믿어야지. 그러니까.
아, 그런 원리구나.
예, 그렇죠. 상징성이니까 분석과 해몽을 좀 따라야 되는 건 당연하겠지만은, 그죠?
예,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까 뭐 남의 꿈을 가지고도 대신 이게 활용도 하는 경우도 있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네요.
예, 예, 그렇죠.
아, 그러면은, 그러면 또 꿈 제작법으로도 꿈의 법칙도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꿈을 제작한다는 것은 우리는 기도라든지 자기 연파를 활용한다든지 간절심을 가지고 하는 것, 그렇게 되면은 자꾸 그 제작이 가능하죠.
아, 예, 예.
우리 시험 공부라도 자꾸 수련장 문제를 자꾸 자꾸 공부를 해보면 어떻습니까? 이것이 점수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것도 학습의 제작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곱의 법칙이라는 것은 그 모든 그 제작법을 알게 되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곱의 법칙이라는 것은 아까 콩을 한 바퀴, 백 바퀴 돌리는 것보다 호박 한번 굴리는 게 낫죠.
예, 예.
마찬가지로 기초값을 높이기 위해서 이 곱의 법칙을 활용하거든요.
네네.
꿈의 제작을 한다면 예를 들어서 뭐 아들이 예를 들어 가지고 공부를 못 해가 있는데 어떤 공부를 하면은 아들이 앞으로 장차 성공을 할 것이냐.
예, 예.
그 자체는 대학이 좋고 나쁘고 어느 대학이 지방이냐 서울이냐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예, 예.
야는 수학을 가지고 성공할 것인지 영어로 성공할 것인지 지금은 못하지만 장차 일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음. 예, 예.
그럼 수학을 좋아한다고 한번 쳐봅시다. 그럼 수학을 좋아하면은 대학을 가면 좋은 대학을 못 갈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지방에 안 좋은 삼류 대학을 갔다고 쳐봅시다. 그럼 수학과에 갔잖아요.
예, 예.
그럼 수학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가우스라든지 그런 정도 수학으로서는 천재 기능을 발휘할 수가 있잖아요.
네네.
그럼 수학을 굉장히 공부를 좋게 하잖아요.
예, 예.
그렇게 되면 나중에 하버드 대학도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수학과를. 왜 그러냐면 그것만 빼어나게 하니까 거기에 대한 실적을 가지고 한, 그러니까 거기서 어, 움츠렸던 것이 뛰잖아요.
아, 음, 네네.
뭐 예를 들어 고등학교 공부는 별론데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네.
공부를 영어만 이렇게 다른 사람 비해서는 못하지만 자기에게는 영어 점수가 한 육십 점 좀 받는다고 해봅시다. 다른 사람 구십 점, 뭐 백 점 먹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어, 자기 자신은 어떻습니까?
예, 예. 네네.
자기 자신은 육십 점밖에 못 받지만 다른 점수가 삼십 점일 때 육십 점 굉장히 잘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을 삼류대학을 가지만 영어에 대한 기법을 정확하게 또 안다면 나중에 유학을 갈 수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것이 바로 고보의 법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이제 오늘 꿈 해몽, 뭐야, 꿈 분석 심리 상담사에 이렇게 좋은 점을 삼 탄과 사 탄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진짜 많은 국민들이 보고, 여기에 이렇게 참 꿈을 남의 꿈도 활용할 수도 있고, 또 꿈을 긍정의 마인드로 제작할 수도 있고, 이게 다양성을 오늘 강의를 잘 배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다른, 어, 꿈 해몽 심리 상담사 좋은 점에 대해서 연속으로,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